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! 뭐가 있긴 해요. 뭘 뽑을 수 있는데요? 집게가 왜 이렇게 생겼지? 와, 나가서 우회전해서 삼거리에서 좌회전하라고. 또 아까 그 문짝 조그만한 가게 2호점이야? 혹시? 그냥 미리 막 물어만 볼게. 혹시 아까 그 문짝 조그만한 가게 그 2호점은 아니지? 꼈다. 아까비. 내가 뭔가 갑자기 생각이 떠올랐어. 이거 와리가 되는데 이거? 아, 와리 될 것 같은데 이거? 너무 높은가? 충분히 될 가능성이 있는데. 아, 이거 한 손을 못하겠다. 이거 와리 될 것 같은데? 근데 집게가 좀 작긴 한데? 안 되나? 작은 거 될 것 같은데? 이거 의자 없나? 야, 의자 일로 와봐봐. 집게가 벌어진 상태로 가는 거야? 아, 까비. 일단은 거기 있어봐. 아, 얘가 놓는 자리가 애매하다. 잡아주긴 하는데. 와, 끝에 놓는데? 와, 요 끝에 다 놔요. 진짜 애매하다. 조그만한 피규어가 저 입구까지만 가주면 이거 와리 한번 해보고 싶은데. 아, 저 어떻게 안 빼지나? 아, 이건 좀 애매하네. 아, 저거. 에이. 이게 출구통이 붙어야 되는데.
아, 벌려라. 아, 안 벌려요. 이제 벌려야 되는데. 아, 지금 저쪽에 하나 서 있는 게 저게 지금 안 좋아서. 잠깐만. 아, 벌려. 아, 안 벌린다 씨. 오, 빡시네. 왔다. 들어만.
나온 걸리네요.
뭐야? 왜 안 떨어져? 아니, 뽑았는데 저 안에 뭐 걸렸나? 어, 뭐야? What? 뭐야? 뭐야? 잠깐만, 저 지금 뽑은 게 아니, 뭐야, 뭐지? 왜 안 나오지? 빗자루 없나? 카봉을 한번 해볼게요, 한번. 이거 왜 안 나오지? 헐? 나 두 개 뽑았지? 뭐야 이거? 뭐야? 뭔데? 뭐야? 헐. 난 분명히 3만원에 지금 두 개를 뽑았는데 나오긴 다섯 개가 나와. 지금 아까 제가 왔던 초기 세팅이었잖아요. 사장님이 이걸 몰랐나봐. 3만원 써갖고 와리로 두 개를 뽑았더니 피규어가 다섯 개가 나와 안에서.